과제.
오늘은 우리 수현이 운동하는 것을 살짝 찍어 볼게요.
과제하고 있어? 무슨 과제 했어? 잘 기억 안 나지? <laughs> 자, 중심 잡고. 그렇지. 균형 잡고. 자, 그렇지. 그렇지. 어, 어이. 또 날아간다, 또 날아가. 날아가, 날아가. 어, 버텨야지. 자, 그렇지. 자, 그렇지. 그렇지. 오, 금방 날아간다. 금방 날아가. 자, 둘, 그렇지. 하나, 둘, 다리 아파? 어, 괜찮아. 그럴만 하겠다. 어, 그럼 제대로 하고 있어. <laughs> 다리 아파? 어, 그럼 제대로 하고 있어.
다 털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한 바퀴도 안 돌았어. 반 바퀴밖에 안 돌았어. 한 세 바퀴, 두 바퀴 아니면 세 바퀴 정도만 돌자. 그렇지. 우리 한 정도 괜찮아. 우리 수영하자. 그렇지. 자, 자, 옳지. 어, 또 날아온다. 자, 조금씩 손에 힘 풀어볼까?
왜요?
너 혼자 걸어야지.
왜?
자, 조금씩.
왜 혼자 걸어야 돼요?
그래야 너 균형 감각도 생기고, 다리 힘도 생기고. 그렇지. <laughs> 자, 산다 일로 와봐. 자, 숨 나봐. 그렇지. 조금씩 나봐. 한 손씩. 그렇지. 그래. 너 균형 잘 봐. 그렇지. 한 손 더 더. 그렇지. 그래, 그래. 날아갈 것 같을 때 계속 잡아. 알았지? 다시 앞으로 내리면서. 어어어어어. 날아가겠지? 조만간. 안 돌아. 어어어. 자, 그렇지. 자, 우리 조금만 가봐, 이제.
네.
그렇지. 반대손으로.
다리 아파. 다리 아파. 엄마 나 살려줘.
너 왜 이렇게 엄마 있다고 엄살 부리냐? <laughs> 너
엄마 나 살려줘. 다리 아파.
야, 내가 너 뭐 해?
수연이가 물속에 저렇게
<laughs> 일로 와.
엄마, 다리 좋아.
발에 찬 게 뭐예요, 선생님?
구역기구예요. 아쿠아 커프라는 거고, 일부러 수연이 다리를 띄워주는
몇 킬로 정도 되는 거?
수중에서는 지금 아마 수연이가 느끼는 거는 3kg에서 한 5kg 이상 될 것 같아요.
아, 3kg에서 5kg?
그래서 몸이 점점 뜨는 거죠. 자, 옳지. 오. 자, 한번 날아보시게. <laughs> 자, 밑에 앞으로 와. 그냥 앞으로 와봐.
수연아, 발이 무거워?
무서워.
옳지. 자, 일로 와, 어디로?
돌덩어리야, 돌덩어리, 돌덩어리.
아, 돌덩어리야.
돌덩어리야, 돌덩어리.
돌덩어리야. 근데 잘 걷네.
아.
어, 대박. 아니, 무거워.
너 물속에 있으니까 안 넘어지네?
아, 그러네.
그래도, <laughs>
<laughs> 아, 그러네. 일로 와.
아, 그러네.
너 카메라 의식 많이 하는구나, 수연아. <laughs> 일로 와.
근데 왜 방금 넘어져?
물속에서는 안 넘어지네. 선생님한테 가봐.
아버지 넘어져. 나도 넘어졌잖아.
자, 일로 와. 가자. 그렇지. 그래. 잘 걷네. 그냥 안 잡고도 잘 걷네. 그렇지. 자, 날아갈 것 같을 때 잡아. 그렇지. 오케이. 날아간다, 날아간다, <laughs> 날아간다. 그래, 균형 잡아. 그렇지. 균형 잡아봐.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렇게 잡으면 돼. 자, 다시 앞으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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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수연이 간다. 그렇지. 잘 버티는데, 오늘? 오. <laughs> 오, 개인기야? <laughs> 개인, 뭐야, 지금. 자, 다시 앞으로 떠. 오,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자, 다시 눌러서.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아니,
자, 일로, 이쪽으로. 다시 손 놓고, 천천히 잡아, 잡아. 그렇지. 어디가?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뒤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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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자, 이제 천천히 턴해서 돌아볼 거야. 자, 선생님 따라와. 이렇게. 그렇지. 몸 돌려서. 어휴. 이번에는 균형 잡고. 그렇지. 자, 요렇게. 그래. 가자. 아유. 오, 오, 약간 공기 가는 거야. 오, 자, 다시. 다시. 어, 그렇지. 어우, 버텨, 버텨. 자, 균형 잡고 다시.
수연이 물속에서 걷는 것처럼만 걸어 다니면 좋겠다.
그렇지.
무슨 걷는 것처럼?
응.
왜?
아무것도 안 잡고 걸어 다니잖아, 지금.
맞아.
어.
아무것도 안 주고 걸어. 그러면 먹어버려.
넘어져도 안전하고.
먹어버려.
자, 요렇게.
먹어버려. 먹어버려.
물속에서 지금 워커 안 잡고 걸어 다니잖아, 너.
먹어버려. 그러니까 왜 일상생활에서는 먹어가 보는데 내 인생에 먹어가 왜 붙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수현이가 날아갈 준비를 하나 보다.
아, 그거 내 인생에 붙여. 달라붙어, 내. 빼야 돼. 버려. 버릴 거야.
집중하고 걸어와, 빨리 와. <laughs> 일로 와.
버릴 거예요.
아,
그거 버릴 거예요.
그럼 빨리 버리자. 알지? 네가 잘 버리면 워커 버리면 되지.
그거 버릴 거예요.
여기서 열심히 걸어가지고, 어?
보조기로 버릴 거예요. 보조기로 버릴 거예요.
보조, 그래, 다 버리자. 다 버리고, 그럼 네가 열심히, 운동 여기서 열심히 하면 되지 뭐. 열심히 해서 혼자 걸을 수 있으면 보조기가 뭐하러 필요하고, 워커가 뭐하러 필요해. 그렇지. 그렇지. 아유, 잠 잘 자겠다, 오늘. 자, 일로와, 일로. 이쪽으로. 뒤로 말고 앞으로.
안 돼!
어휴, 그렇지, 버텨, 버텨. 그렇지. 이제 좀 버티는 힘이 생겼다, 수연아. 아. <laughs> 야, 버틸 힘이 생겼다고 하자마자. 자, 코어 눌러서, 눌러서 일어나. 눌러서. 이 다리 힘을 눌러. 그렇지. 자, 다리 내려. 야, 칭찬하지 말고 넘어지냐? 자, 가자, 다시. 가자.
무거워.
혹시
무거워요.
아, 네. 네, 여기서 수연이 거 마치고 보현이한테 가볼게.
안녕.
음.